그동안 융합 제품들은 기술 개발에 성공하고도 시장 진출에는 어려움을 겪는 사례들이 잇따랐습니다. 지식경제부는 앞으로 융합 제품들이 시장에 활발히 진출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이창수 기자입니다.
지게차를 전문으로 생산하는 한 중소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지난 2008년 지게차 경쟁 시장에서 한 발 더 앞서갈 수 있는 융합제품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트럭과 지게차를 융합한 트럭 지게차는 세계 시장에서 이렇다 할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했던 기존 제품들과 달리 해외에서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융합제품의 개발이 세계 시장에서 곧 경쟁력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예입니다.
융합 신제품에 대한 것을 지속적으로 개발할 것이며 또한 다목적성을 위주로 multi-purpose 목적으로 많이 쓸 수 있는 그러한 장비를 많이 개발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이 트럭 지게차는 현재 건설기계법과 자동차관리법이 충돌하면서 지게차로 분류되지 않고 있어 시장 출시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처럼 융합기술 개발을 하고도 관계 법령 등의 문제로 인해 상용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식경제부는 산학연 전문가들과 함께 융합산업의 문제점을 짚어보고 이를 발전시키기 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기업들의 애로 사례를 발굴하고 이에 따른 정책 과제를 시행함으로써 융합을 더욱 확산시켜 나가자는 취지입니다.
거버넌스 체제에서는 앞서가고 있는데 사실 실제는 그렇게 뭐 빨리 앞서 나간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은 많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지식경제부는 법령상의 기준 등으로 시장 출시에 어려움이 있는 융합제품에 대해 적합성 인증 프로그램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법 시행 전이라도 융합 신제품의 시장 출시에 따른 애로 사례를 찾아 인증기관을 중심으로 적합성을 시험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융합제품에 대한 품목을 분류함에 있어 기술표준원 등에서 시험검사를 거친 후 유권 해석을 미리 내릴 수 있다는 결론입니다. 지식경제부는 이외에도 융합 인력을 양성할 수 있는 특성화 대학원을 운영하는 등 산업 전반에 걸쳐 융합 촉진을 가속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itsTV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